안녕하세요. 전쌤의 기업사랑티비 북리뷰입니다. 오늘은 매일경제신문 국제부 지음의 바이노믹스 책요약 2편입니다. 바이든의 기후위기 대응 정책을 요약해보면 목표는 기후위기 국면임을 인식해서 파리 기후협약에 재가입하고 트럼프 행정부의 반환경적인 정책들을 원위치로 복구하자는 것입니다. 전력, 에너지 효율, 교통 등에서 기후위기를 대응하자는 것입니다. 가가 본 바이든입니다. 뉴욕 채권시장에서도 대규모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국 국채금리가 올랐습니다. 국채금리가 오르는 것은 시장에서 부양책을 예상하고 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골드만삭스는 바이든의 당선으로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인상 가능성은 낮아 보이는데 이는 달러 엔화의 가치 상승 억제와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금, 은, 구리 등 원자재 관련 전망을 살펴보면 부양책으로 달러 약세, 물가 상승이 전망되며 은, 태양광 패널 사용을 하게 됨에 따라 미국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글로벌 리더십의 복원입니다. 동맹 회복과 협력의 부활인데요. 바이든 정권의 외교정책은 미국 예외주의의 부활이자 과거 민주당 정권이 견지했던 노선을 복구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미국 예외주의는 미국은 특별한 소명을 지니고 있으며 주로 민주주의, 시장경제, 도덕성에 기반을 두어 전 세계의 리더가 돼야 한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 리더십 회복을 위해 내세운 바이든의 주요 외교안보 정책으로는 강력한 군사력을 유지하되 선제적 사용을 자제하고 아시아에서 한국, 일본, 호주 등 동맹을 강화하며 이란 핵협정 복귀를 통해 중동 지역 갈등 완화 등입니다. 미중 긴장 완화냐 갈등 심화냐, 바이든 정권도 트럼프 행정부 때처럼 중국 손보기에 나설 것이란 관측이 우세합니다. 중국을 엄하게 다룰 필요가 있다며 중국을 가만히 둔다면 미국의 기술과 지식재산권을 계속 훔쳐갈 것이고 정부 보조금을 통한 불공정 게임을 일삼으며 미래 기술과 산업에서 우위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동맹과의 관계 회복을 꾀하고 연합전선을 앞세워 중국의 잘못된 행동과 인권 침해 행위에 맞서야 한다고 합니다. 미중 경제가 세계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살펴보면 2040년 중국은 31, 미국은 11로 중국이 앞서고 있다고 합니다.
바이든 당선자의 대외 러시아, 중동, 중남미 등 외교 정책으로는 러시아에서 나토 강화 및 확대 지지 등, 중동에서는 이란 포괄적 공동행위 계획 복귀 등, 중남미에서는 베네수엘라와 주변 국가들의 난민 문제 해결을 위한 지원 확대 등입니다. 에선 일본의 변화 전략입니다. 미중 갈등이 고조될수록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들은 어느 쪽이든지 선택하라는 압박에 시달리는 어려운 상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아시아 정책에서 중요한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의 갈등을 어떤 식으로든 개선하기 위해 미국이 개입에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 비핵화 협상 새 판을 짜는 것입니다. 바이든의 외교 철학과 발언, 행보 등을 감안해 볼 때 과거 육자회담의 형식을 참고한 다자회담 부활입니다. 이란 핵협정 방식 적용, 정상회담을 통한 실무회담을 중시하는 bottom-up 방식, 전략적 인내 활용, 북한 인권 강조 등 여러가지 특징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바이든 시대 달라지는 미국입니다. 상하원 의회 권력의 변화입니다. 앞으로 중간선거가 열리고 있는 2022년까지 최소 2년간 바이든 당선자는 우호적인 정치 환경에서 임기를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바이든과 그의 사람들입니다. 2020년 세 번의 도전 끝에 제46대 대통령에 당선된 그는 공감과 소통 능력을 지닌 리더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화려한 정치 이력과 풍부한 국정 경험도 강점으로 꼽힙니다. 해리스 부통령을 두고 언론은 일찌감치 그를 4년 뒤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로 점치는 분위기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이든의 나이가 고령이라는 점입니다. 정권 교체 뒤에 산적해 있을 국정운영 업무와 코로나19 사태 대응, 경제회복 등 고령의 바이든을 도와야 하는 해리스 부통령의 역할이 전례 없이 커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대선에서 70대 후반의 백인 남성이라는 자신의 최대 약점을 흑인 여성 러닝메이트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라는 선택지로 한방에 날려버렸습니다. 바이든 초대 내각은 역대 어느 정부에서도 보지 못한 슈퍼우먼들의 등장이 예고됩니다. 바이든의 상원 인맥에서도 거물급 여성 정치인들이 초대 내각 대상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시대의 종언을 고함으로써 반지성주의에서 스스로 벗어났습니다. 각자 도생 신드롬에 빠졌던 세계는 다시 혼돈에서 질서로의 이동을 기대하게 됐습니다. 바이노믹스라고 불리는 경제정책입니다. 다중위기에 처한 미국의 상황을 진단하고 증세와 그린 인프라스트럭처 투자 등 민주당의 경제정책이 글로벌 경제에 미칠 영향을 다각도로 점검했습니다. 오늘 전쌤의 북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